플로레트에서 나온 캡슐 세탁 세제고요. 마드모아젤 향기입니다. 제가 캡슐 세제에 빠지게 만든, 요즘에 조금 입소문 타서 인기 많더라고요. 향기 이름이 범상치 않죠. 마드모아젤. 따단. 아, 너무 예뻐. 이 캡슐 세제는 이 생긴 것도 힐링이에요, 힐링. 이 뭔가 purple, blue, white 이 조합이 너무 예뻐요. 이 향기는 눈을 감아보세요, 여러분. 여러분들은 지금 꿈을 꾸고 있습니다. 근데 꿈속에서 백화점 일 층이야. 어떤 사람이 싹 지나가는데 그 사람이 되게 뭔가 평소에 운동도 많이 한 것 같은 그런 그런 느낌의 사람 싹 지나갈 때 코코 샤넬에서 나온 바디로션을 그 백화점 일 층 향기 있잖아요. 살짝 팔에 양쪽에 바르고 한 요만치, 요만치 옆에 싹 지나간 그런 향이 납니다. 좀 떨어져야 돼. 바로 옆은 아니에요. 조금 살짝, 살짝 지나가는 그런 향이 납니다. 샤넬 향수 아니고 샤넬 바디로션 향기. 그러니까 살짝 밀키한 향이라는 거죠. 근데 여러분, 이게 진짜 놀라운 게 향이 정말 오래 갑니다. 얘를 제가 정확히 한 사, 오 일 전에 빨았습니다. 향 진짜 오래 가요, 진짜. 며칠간은 향수 뿌릴 필요 없을 정도로 향이 뿜뿜합니다.